이 새벽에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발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이 시간 죄의 결과 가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예전에 올림픽에 보면 우승한 사람에게는 월계관을 씌워줬습니다. 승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가장 영광스러운 왕관과 같은 것이죠. 모든 사람들에게 기억되는 것이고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이고 또 자신 스스로의 고된 훈련의 시간을 또 위로받을 수 있는 것이고 피와 땀의 결과를 보상받을 수 있는 운동선수들에게 있어서는 최고로 찬란한 순간입니다. 최고로 찬란한 상이기도 하지요. 어, 그러나 수고한 모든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라고 많은 사람들이 도전하고 많은 사람들이 땀을 흘리지만 승리의 면류관을 쓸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소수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귀한 것이기도 하죠. 성경에도 믿음을 가지고 사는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면류관이 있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 주어지는 의의 면류관, 또 시험을 참는 자에게 주는 생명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이 또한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끝까지 시험을 견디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또한 정말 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면류관을 쓰셨습니다. 위에 나열되어 있는 생명의 면류관, 또 영광스러운 승리의 면류관들은 아니었습니다. 화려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가시 면류관을 쓰셨죠. 누구도 쓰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그것을 돈을 주고 사지 않습니다. 누구나 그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지도 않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순간에 화려하게 누군가가 씌워주었던 그런 것도 아니었습니다. 옷이 찢겨지고 침뱉음을 당하면서 강제로 씌워진 가시 면류관이었습니다. 이 가시 면류관을 쓰고 조롱당하는 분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이셨어요. 창세전부터 존재하셨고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에 얽매이지 않는 유일한 존재셨어요.
이 땅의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그것을 운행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참 인간이 되셨지만 여전히 하나님이셨습니다. 물 위를 걸으셨고 귀신을 쫓으셨고 이름만으로도 많은 영혼들이 또 많은 악한 영혼들이 두려워하였고 하늘의 음성을 들었고 하늘의 천사들의 수종을 받으셨습니다. 병을 고치셨고 죽은 자를 살리신 분이셨어요. 밥을 안 먹고도 살 수 있으셨지만 그분은 허기지셨습니다. 잠을 안 자고도 살 수 있으셨지만 그분은 피곤하셨습니다. 기도를 안 하고도 그 기도의 모든 능력을 가지셨지만 그분도 기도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의 능력이 주어진다면 어떨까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운전할 때 신호등이 내가 가는 길마다 초록색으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삼십 분만 잠깐 누워 있어도 밤새 잔 것처럼 개운할 수 있겠죠. 먼 거리를 힘들게 다니지 않고 순간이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얄미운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서 배탈이 나게 한다던가 사람의 마음을 읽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사람의 배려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빼앗을 수 있겠죠. 통장에 있는 잔고의 숫자가 바뀌지 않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신의 능력이 주어진다면 어떻게 사용하고 싶으신가요? 어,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코미디 영화가 있습니다. 한 기자가, 방송국 기자가 신에게 기도를 해서 자신의 시-, 기도를, 자신의 소원을 이루어달라고 부탁을 하죠. 그런데 그 신에게서 실제로 신을 만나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살고 있는 그 일부 지역을 다스려요. 그 방송국이 맡고 있는 일부 지역을 다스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신의 능력을 받아서 자신이 원하는 옷을 입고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에게, 어, 불필요한, 어, 능력을 행사해서 그를 괴롭히기도 하고, 스포츠카를 차고, 타고 다니고 또 각종 특종을 만들어내서 자기가 가는 곳마다 특종이 생겨서 유명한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신이 기자였는데 뉴스의 가장 좋은 시간에 앵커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자신은 신의 능력을 사용을 하는데 온전히 자기를 위해서만 쓰죠. 그런데도 모든 일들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어, 예수님은 여전히 조롱당하시고 있는 그때에도 세상의 모든 권세와 하늘의 모든 능력을 지니셨지만 결코 자기를 위하여 사용하지 않으셨습니다. 약한 자를 돕기 위해, 영혼들을 위로하기 위해, 버림받은 사람들을 또 품기 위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픈 자를 고치기 위해서, 슬픈 자를 위로하기 위해서, 귀신 들린 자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셨습니다.
가시면류관을 쓰고도 전혀 찔리지 않으실 수도 있었어요. 자신의 피부를 강청, 강철처럼 바꿔서 가시면류관의 가시가 부러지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가시면류관에 찔렸지만 피는 흘리지 않으실 수 있었어요. 피는 흘릴 수 있었지만 고통은 느끼지 않게 하실 수 있었습니다. 아니면 그 가시가 로마 군인들에게 돌아가게 하실 수도 있었겠죠. 자신을 공격하고 자신에게 수치를 주고 자신에게 찔리게 하는 사람들에게 그 찔림이 돌아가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여전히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를 지셨어요. 죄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대로 찔리셨어요. 사실 죄는 저와 여러분의 열매입니다. 우리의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저주를 받았을 때 땅이 가시덤불을 내었습니다. 그 가시덤불은 하나님의 것이 아니었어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의 것이었습니다. 인류의 것이었어요. 불순종한 사람의 결과였고 불순종한 사람이 맞이해야 되는 저주였습니다. 그가 겪어야 되는 거예요. 죄를 지은 사람이 아파해야 되고 고생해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힘들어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제거해야만, 그 제거하는 수고를 해야만 이제는 땅의 소산을 먹을 수 있게 되었죠. 이스라엘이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그 땅을 정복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비슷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민수기 삼십삼 장 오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원주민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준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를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가증한 것들을 제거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시험이었고 하나의 약속이었어요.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가 남겨둔 그것이 가시가 되어 너희를 찌른다고 하셨습니다. 결국 그들은 모두 가증한 것들을 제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이 정도 문화는 괜찮겠지. 아, 저렇게 아름다운 사람과 저렇게 멋진 사람과 우리가 혼인을 맺어서 그들의 문화와 그들의 신과 그들의 특권과 그들이 누렸고 그들이 지금까지 쌓아왔던 저 아름다운 문명을 우리도 누릴 수 있지 않겠어? 조금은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결국 순종하지 않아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고 그들 스스로가 고통을 입게 되었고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는 그러한 수고를 경험하게 되었죠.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죄의 결과, 그 가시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가시는 다른 누구를 찌르게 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찌르는 거예요. 가시는 저주의 상징입니다. 황폐함을 상징합니다. 육체의 고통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에게 고난을 주고 있는 그 가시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찌르고 예수님을 피 흘리게 한 그 가시면류관의 그 가시가 무엇인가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의 결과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찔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괴로움을 당해야 되는 겁니다. 제거하고 또 제거해도 가시는 계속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고통의 삶을 반복하고 사는 거예요. 멈춰지지 않아요. 우리가 열심히 수고한다고 자녀들에게서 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이 바로 저주입니다. 끊어내고 싶어도 끊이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은 심판과 지옥의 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셨죠. 불에 있어도 그 불은 꺼지지 아니하고 그 불에 뜨거울 때 소금을 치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잠시 뜨겁고 잠시 괴롭고 잠시 찔리고 그런 순간적으로 끝나는 고통과 저주가 아니라 계속해서 괴로운 순간들이 영원토록 지속되는 것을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은 우리가 그러한 고통에 들어가게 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의 자녀가 그러한 고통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으시죠. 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죄의 결과입니다. 그 가시는 꺾는 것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또 자라납니다. 태우는 것으로도 끝나지 않습니다. 소멸되지 않아요. 또 자라납니다. 땀 흘려서 치워도 또 땅에서 자라나서 끝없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이생을 괴롭힙니다. 이 죄의 사슬을 끊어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이것을 끊어낼 수가 없어요. 이 고통을 거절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고통을 멈출 수가 없어요. 이 죄의 사슬을, 죄의 순서, 순서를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가시를 어떻게 대하셨나요? 예수님은 여전히 무한한 능력을 가지고 계셨지만 우리를 위해서 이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그 가시에 찔리셨어요. 우리의 찔림이 돼야 되는 그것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본인이 찔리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걸어가셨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가 처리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에 찔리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영원한 저주에 당신이 저주가 되셨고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결과에 본인이 죄가 되셨던 거죠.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초능력이 아닙니다. 우리를 더 위대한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은 가장 높은 자리에서 일 등을 해서 면류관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치유할 수 있는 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희생을 통한 사랑이었어요. 우리를 깨끗게 한 것은 헌신을 통한 사랑이었습니다. 자기 희생을 통한 구원이 바로 우리를 살렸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희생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사랑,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 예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통하여서 아, 이것이 구원이구나, 이것이 나를 살렸구나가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랑하는 소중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어놓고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 더욱더 가까이 가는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음을 주시고 평화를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죄로부터 자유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새벽에도 우리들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로 인해 가시가 생겼고 우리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죄가 들어왔고 이것은 죄를 지은 우리를 찌르는 저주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저주받았고 우리로 말미암아 우리뿐만이 아니라 땅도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저주는 주님 우리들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찔리시고 우리에게 나음을 입게 하셨습니다. 이 찔림을 가지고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나는 그 길을 걷지 않았는데, 나는 거기로 가기를 원하지 않았는데, 거기는 내 목적지가 아니었는데, 그러나 우리가 가야만 하는 곳이었고 우리가 갈 수밖에 없는 곳이었습니다. 우리는 거절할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 대신 그 길을 가셨습니다. 우리 대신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되었고, 우리는 그 십자가를 모른 척하였고, 우리는 그 십자가를 부인하였고, 우리는 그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당한 고통을 부끄러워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찔린 가시가 내 것이 아니라고 말하였습니다. 주님이 고통받았던 그 모든 순간은 내 것이 결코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거쳐야만 하는 곳이었고, 거쳐야만 하는 것이었고, 우리가 죽어야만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예수님의 찔림으로 우리의 모든 것이 깨끗게 되었습니다.
고통을 거절하지 않으셨던 그 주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찔려야 하는 그 찔림에 우리를 위해 조용히 찔리셨던 예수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희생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선택하신 십자가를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눈물로 십자가 곁에서 견디고 믿고 버티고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믿음으로 생명의 면류관을, 의의 면류관을 얻고 그 기쁨도 누리게 하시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죽음을 이긴 승리, 죄를 이긴 승리, 사탄을 이긴 영원한 승리를 기대하고 그것을 붙잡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도 하나님 누군가 찔리는 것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하여 찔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하늘의 능력과 권세가 아니라 예수님의 희생을 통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 희생을 통한 사랑이 하늘의 가장 큰 능력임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이 땅에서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적임을 증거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